무쌍의 포인트는 안녕하세요. NANA TV 정미선 원장입니다. 안녕. 무쌍은 무쌍인데 무쌍처럼 보이는 속쌍이 있는 거죠. 그걸 이제 그냥 사람들이 무쌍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뿐이지 알고 보면 속쌍이 속에 들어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자, 무쌍을 그러면 정리를 하면 그래프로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여기서 수술하기 전에 우리 원래 본연의 진짜 무쌍이 있고 무쌍처럼 보이는 무쌍이 있고요. 그러니까 속쌍이죠, 이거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고, 수술하고 나서는 사실 무쌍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는 수술 방법 중에서는 진짜 오리지널 무쌍은 없고요. 대부분 눈 수술 하시는 분들이 처져 있기 때문에 약간 속쌍으로 늘어짐을 커버해주는 무쌍처럼 보이는 속쌍을 무쌍이라고도 보통 많이 저는 얘기하고 저희 환자분들한테도 설명을 그렇게 드립니다. 근데 이제 가끔 진짜 무쌍을 하면서 눈매 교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눈동자가 이렇게 땡그랗게 보이지도 않아요. 왜냐? 피부가 처져 보이니까. 그만큼 걷어줘야지 진짜 이렇게 예쁘게 눈이 드러나는 건데, 이제 진짜 무쌍으로 만드시는 분들은 요런 이제 눈을 키우는데 좀 한계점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눈이 많이 안 커져요. 음. 사실은 쌍꺼풀은 굉장히 기능적으로 필요한 거죠. 무쌍처럼 보이면 되는 거잖아요. 음, 잘 안 보이게 쬐끄맣게. 일 번 절개 눈매교정, 이 번 이마거상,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는 남자 무쌍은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사 밀리미터 정도 하면 라인이 거의 안 보여요. 그러면은 디자인을 딱 동그랗게 해놓고, 지금 제가 무쌍처럼 보이지만 눈을 이만큼 뜨면은 쌍꺼풀이 보이죠. 음, 그럼 속쌍처럼 보여요. 절대 무쌍으로 보이진 않거든요. 눈을 키워요. 그러면서 이제 좀 라인이 들어가 보이게 수술을 해드리는 거죠. 그러면 쌍꺼풀은 작게 잡으면서 그 사 밀리미터 있는 쌍꺼풀 높이만큼 눈을 키워버리면 속눈썹 뿌리가 이렇게 씩 하고 올라가겠죠? 라인은 그대로 있으면서. 그러면 뿌리부터 라인까지 보이는 거리가 거의 없어 보이니까 라인이 안에 파묻히고 무쌍처럼 보이는 거예요. 음. 쌍꺼풀을 진짜 만들기 싫고 눈이 시원해졌으면 좋겠고 들리고 싶다 그러면 이 여기 자체를 올려서, 이거 올리면은 여기 늘어진 것도 없어지죠. 시원해 보이죠. 눈도 좀 커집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마거상을 하셔가지고 위에서 당겨가지고 눈을 탁 보이게 하시는 게 진짜 더 맞는 방법이고요. 무쌍 눈매 교정을 한다고 해서 진짜 무쌍으로 만들면 우리가 보통 여기 바로 속눈썹 바로 위에를 째거든요. 아주 가깝게 뭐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런 수준이 아니라 진짜 바로 위를 째요. 거기는 이제 우리가 눈 근육 중에서 눈을 감는 근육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보면 째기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이제 지혈도 하고 이러면서 좀 손상을 준단 말이에요. 근육에 잘 안 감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주로 사용하는 방법의 수술은 아닙니다. 위험하니까 가급적 하지 말라고 나오는 게 최신 지견이고요.
안 한다고요? 음. 아, 속쌍은 할 수 있죠. 무쌍은 안 되죠. 그러니까 무쌍처럼 보이는 것도 안 되죠. 만약에 무쌍처럼 보이고 싶으면 눈에 힘을 주고 다니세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야겠죠? 원래 힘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눈 뜨는 힘이 좋은데 얘가 피부가 덮여서 눈이 쬐끄맣게 보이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질환명으로 얘기를 하면 가성안검하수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분들은 피부를 조금만 걷어주면 눈을 팍 뜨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거는 눈매 교정을 안 하셔도 충분히 눈이 커지고 쌍꺼풀은 쬐끄맣게 보이고 예뻐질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여기 있네요. <laughs> 어, 지금 보면 앞머리 쪽이 많이 덮여 있고 눈에 힘주는 게 느껴지거든요. 이게 무쌍이니까 피부가 덮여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눈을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힘이 막 들어가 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보기에는 눈이 이렇게 딱 안 보여요. 우리가 제일 예쁜 게 동그라미 딱 있고 여기 딱 일 밀리미터만 딱 덮여 있는 게 제일 예쁘거든요. 이때 너무 다, 너무 이렇게 있으면 또 토끼같이 예쁘지 않아요? 요만큼 덮여 있는데 이거보다 좀 더 덮여 있어요. 분명히 라인을 만드시면 눈 뜨는 힘이 충분하기 때문에 딱 드러나면서 예뻐질 거예요. 그래서 눈매 교정을 할 필요 없이 쌍꺼풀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지는 거고, 무쌍의 포인트는 눈 뜨는 힘이에요. 쌍꺼풀이 주가 아니라 눈매가 주가 되고 눈 뜨는 힘이 강하게 돼야 무쌍처럼 보이게 되기 때문에 눈매 교정이 포함이 돼야 되는 게 거의 맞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 아니죠? <laughs>